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만덕에 있는 즐거운 술상입니다. 한잔 하시죠. 선생님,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와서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이게 2인 이상 기본이라는 거죠. 구성은 바뀔 수 있겠지만은.
그렇죠.
예.
거의 비슷하게 나오죠. 이런 거는 솔직히 특별히 그거는.
아, 장어구이는 좀 특별하다.
네, 그렇죠.
아, 이 정도만 하더라도.
이게 그,
<laughs> 아, 있는 그대로만 너무 막 과하게 안 주셔도 그러면 또 그런 말 들어요.
네, 그렇죠.
왔는데 뭐 유튜버 왔을 때랑 주는 게 다르다.
근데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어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지? 어떤 메뉴를 해야 아니.
그래서 있는 그대로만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래서 근데 거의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솔직히 둘이 오면 야를 한 마리 줄 때 있고, 좀 제가 두 종류를 굽다 보니까 좀 양이 많이 나간 경향은 있어요.
네, 맞죠. 조금 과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이런 느낌이다.
그래도 그렇죠.
예.
근데 사람들이 비싸다 하니까 제가 화가 나죠.
이게 비싸다고요?
아, 그래 안 먹으러 온다니까.
진짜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했는데 이게 어찌 비쌉니까? 와, 이건 4만원 받아 5만원 받아야 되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끝난 거죠?
네, 일단 끝난 거예요.
이제 먹겠습니다.
네. 다 나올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laughs> 아니요, 이제 사장님과 얘기를 했는데 위에서 계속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좀 타이밍이 좀 애매했어요. 근데 아까 듣다 보니까 요 대저에 밭이 있으시다고?
네.
아, 그래갖고 가지개라든지 야채 같은 거 직접 가져오신다고.
네. 네.
방아, 깻잎이 들어갔는지 향긋한 향도 느껴지고 오징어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끝에 부분 튀긴 게 예술입니다. 예술. 지금 위에 공사 소리 들리죠? 제가 원래 이렇게 깔아놓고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뭔가 <laughs> 음식을 설명하려면 부다닥 부다닥 이렇게 그런 소리 들려갖고 오늘 촬영날 조금 빨긴 한데 그래도 너무 좋은 술집인 것 같습니다.
전구지 다음에 가장 먼저 눈에 게 고기. 남자란 역시 고기 아니겠습니까? 밥을 먹을 때도 그렇고 술 먹을 때도 그렇고 묵은지 올리고 고추도 살짝. 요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한잔 하시죠. 고기 다음에는 새우튀김. 기름이 깨끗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깨끗하고 예쁘게 잘 튀겨냈습니다. 새우살도 통통하고 튀김도 적당히 바삭하고. 이거는 한치 숙회. 야들야들하니 맛. 부드럽고 잘 삶아내셨네. 한치와 오징어는 우리의 영원한 친구 아니겠습니까? 호불호가 거의 없는 음식 오리훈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애기들도 잘 먹고 밥 반찬, 술안주도 좋고, 그리고 머스타드는 필수죠. 딱 오리훈제 하면 떠오르는 그 맛. 아유, 이때쯤 되면 또 한 잔 마실 타이밍이죠. 한잔 하시죠. 솔직히 생선구이는 외관만 봤을 때 어떤 생선인지 조금 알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하나는 전갱이고 하나는 저어라고 했습니다. 저어. 빨간 고기죠. 짭짜름한 양념이 생선 맛을 더해주네요. 생선구이를 다시 보면 요게 전갱이, 그리고 요 밑에 깔린 게 저어. 아까 고기 쌈 싸 먹을 때 콩나물이랑 버섯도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생각이 들었거든요. 푸짐한 한 쌈입니다. 사장님이 나물도 잘하시고 술안주도 잘하시는데 음식 자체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간은 적당한 편. 싱겁지도 짜지도 않거든요. 장어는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보이면 많이 드세요. 그리고 그렇게 남자한테 좋다는 장어 꼬리입니다. 꼬리 볼라나? 저는 꼬리가 필요 없는데 말입니다.
<laughs> 메인 안주급은 거의 하나씩 다 먹어본 것 같은데 가격 대비 훌륭합니다. 요게 2인상 30,000원이거든요. 만덕의 축복입니다, 여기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만덕을 찍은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맞죠? 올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요거는 콩국인데 콩국 안에 우뭇가사리도 들어있습니다. 전 또 콩국 안에 우뭇가사리가 없으면 서운하거든요. 한 개 남은 쓸쓸한 비엔나 소세지. 진짜 추억의 음식 중 하나죠. 계란식빵, 거기에 설탕 솔솔 뿌린. 계란물 촉촉하게 잘 입히셨네. 한잔 하시죠. 이 음식들을 제가 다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 장어는 먹어야겠죠. 사실 여기는 어저께 촬영하러 왔었거든요. 그런데 어제는 사장님이 준비가 안 돼갖고 다른 날 다시 오면 안 되겠냐 해가지고 오늘 왔는데, 어제 사장님이 좀 많은 얘기를 했죠. 제가 술집 유튜버도 좀 오래 했지만 블로그 자체도 오래 했잖아요. 진짜 잘 나오거든요. 가격 대비 훌륭하거든요. 근데 요 동네 손님들은 요것도 부족하다고 해서 사장님한테 더 달라고 아우성을 친답니다. 진짜 배가 부른 것 같은데. 아, 뭘 모르셔서 그러나? 물론 제가 왔다고 해서 뭐 장어구이도 나왔고 조금 더 푸짐하게 나온 경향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걸 제외하더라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곳입니다. 일단 만덕 자체에 이런 술집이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만덕뿐만 아니라 북구를 통틀어서 만약에 북구에 이런 데가 있다면 꼭 알려주십시오. 제가 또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만덕 북구에서는 요가 제 마음속에 1등. 당연히 제 구독자분들은 더 잘 아실 거라 생각하지만은 이모카세 이런 스타일의 술집은 안주가 그때그때마다 구성이 달라지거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먹었다 해서 다음에 똑같이 나오리라는 보장은 절대 없다는 거 아시죠? 근데 오늘 조금 더 잘 챙겨줬기는 해요. 원래 이런 술집은 안주보다 술에서 많이 남긴다 생각하기 때문에 혼자 왔지만 그래도 한 술 3병 정도 마셔줘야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안주에 남기는 게 아깝다 보니까 계속 먹고 있었거든요. <laughs> 배가 불러서 술 더 이상 와.
고소한 콩국. 진짜 마지막 술안주 김치찌개만 남았습니다. 두부도 양끝 들어가 있고. 지금 김치찌개 국물을 먹어봤는데 전문점에 팔아도 될 만한 퀄리티입니다. 새콤하고 묵은지 내음 살짝 깔려있고 거기에 뭐 두부라든지 고기라든지 나름 푸짐하거든요. 좋다. 한잔하시죠. 역시 끝에는 국물이 있어야. 방울토마토, 수박, 김치찌개 이렇게 3개 남았는데 배가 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겠습니다. 와, 진짜 터집니다. 배가. 유익하셨다면 한 분에게만 해주십시오.